아랍의 지도자가 되겠다는 야망을 품은 후세인은 눈엣가시였던 쿠웨이트를 침공했고, 쿠웨이트는 세계 사 위의 군사력을 보유한 이라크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쿠웨이트가 이라크의 수중에 떨어지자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부시는 후세인에게서 히틀러와 같은 모습을 봤고 쿠웨이트를 구해야 한다는 정의감에 사로잡혔는데요. 부시의 눈에 미국은 정의의 사자였고 정의의 사자는 정의로운 전쟁을 해야만 했죠. 백 시간 전쟁으로 유명한 걸프전, 전쟁의 개념을 바꾼 전쟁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무기 수입국인 사우디는 서방 측의 최신의 무기를 대량으로 사들임으로써 서방 측 국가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는데요. 또 이란 이라크 전쟁 중에는 이백억 달러 이상을 이라크에 줘서 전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했고, 전쟁 후에도 빚을 반환하라고 요구하지 않았죠. 그 이유는 후세인과 우정을 유지해 장래의 안전을 보장받으려고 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이처럼 사우디는 석유 수출로 번 돈으로 걸프 지역 내의 동맹을 유지함으로써 사우디를 잠재적 적국으로 삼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자국의 안보를 돈으로 살 수는 없었죠. 사우디는 돈은 넘쳐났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부족했는데요. 사우디의 인구는 천백만 명인데 예멘을 포함한 각지에서 온 이민자가 삼백만 명이나 됐습니다. 그렇게까지 적은 수는 아니었지만 이라크와 비교하면 수백만 명이나 적은 수였는데요. 게다가 백만 대군을 보유한 이라크와 달리 사우디의 병력은 그 절반 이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 세대 전부터 풍요로운 생활을 해온 사우디 젊은이들에게 공군을 제외하면 군대는 전혀 매력이 없는 직업이었죠. 사우디 젊은이들에게 외면받는 군대였지만 베두인족은 입대하려는 사람이 많았는데요. 그들 눈에는 군복을 입고 무기를 휴대할 수 있는 군대가 대단히 좋게 보였던 것이었죠. 원래 베두인족 부대는 정규군을 보조하는 역할이었지만 사우디 젊은이들이 군대를 외면하는 탓에 빼놓을 수 없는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파키스탄인으로 구성된 사단도 빼놓을 수는 없는데요. 사우디는 해당 사단을 예멘 국경에 배치해서 공산주의 국가와의 분쟁에 대비해왔습니다. 이같이 사우디는 자력으로 국방을 전담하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한 돈만 많은 국가였죠. 따라서 사우디도 쿠웨이트와 같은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국군을 갖고 버텨 시간을 벌 수 있는 만큼 벌고 그 사이 국제 여론을 불러일으켜 우호국의 지원을 기다리는 것이었죠. 이런 사우디 최대의 가상 적국은 이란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예멘과 이스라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는 이라크를 쿠웨이트 침공 전까지 가상 적국으로 생각하지 않았는데요. 사우디는 주권국가인 쿠웨이트를 사이에 둔 이라크가 사우디의 위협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않았죠. 이 때문에 사우디에 온 미국 국방장관이 쿠웨이트를 점령한 이라크군을 견제하기 위해 지원하겠다고 나서자 사우디는 곤혹스러웠는데요. 사우디에 있어서도 쿠웨이트 침공은 예상외의 사태였습니다. 물론 사우디가 유사시에 도움을 받을 나라로 생각하고 있던 건 미국이었죠.
하지만 사우디는 종교적으로 보수적인 색채가 강해 표면적으로는 미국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슬람 영역에 기독교 군대를 불러들인다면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서 사우디 왕가도 이란의 왕가같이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사우디는 미국이 사우디 방위에 확고한 의지를 갖췄는지 의심하고 있었는데요. 십 년 전 이란 혁명 때 카터 대통령이 사우디에 파견 중인 에프 십오 전투기 열 기는 무장하지 않았다고 발표한 탓에 큰 피해를 본 쓰라린 경험을 잊지 않고 있었던 것이었죠. 또다시 손을 내밀었다가 또다시 손을 빼버리면 이길 싸움도 이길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사우디는 미군의 지원 없이 이라크와 싸워 자국을 방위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특히 미 해군은 필요할 경우 즉시 지원할 수 있고 또한 사우디 사회생활 및 제도에 영향을 주지 않을 가장 이상적인 외국군이었죠. 사우디의 선택지는 얼마 남아있지 않았고 결국 미국과 회담을 잡게 됩니다. 팔월 육일 십삼 시 사우디에 있는 미국 국방장관과 슈와르츠코프 총사령관이 도착했는데요. 회담은 두 시간 후에 개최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국왕이 야간에 주로 활동하는 사람이라는 이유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늦어지게 되었죠. 사실 그 무렵 사우디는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었는데요. 하나는 최고 우라마 회의였고 또 하나는 이슬람 국가들을 끌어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사우디 국왕은 이슬람 법학자들이 참여한 최고 우라마 회의에서 적법하다는 인정을 받은 데다가 이슬람 국가들을 끌어들이는 데도 성공해서 미국과 회담은 부담이 없다는 판단이 섰는데요. 회담 끝에 사우디 국왕이 미군의 주둔을 흔쾌히 인정하자 부시도 미군 파견 개시를 승인했고 미국 합참의장은 즉시 준비에 나섰습니다. 이미 제팔십이 공정사단, 제삼 군 사령부, 제일 전술전투 항공단 등에는 준비 명령이 내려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화학무기였습니다. 그 무렵 씨아이에이는 이라크가 최소 천 톤의 화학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 때문에 미군은 화학무기를 보내는 것도 검토했지만 결론은 불가였습니다. 미군은 이미 방호복에 화학 방호기재를 장비하고 있었고 그것으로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고 판단했죠. 그러나 생물무기 대책에 관해서는 결론이 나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미국 합참의장은 미생물과 가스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이라크의 공격에 대항해 사우디를 방위하는 사막의 방패작전이 시작되었는데요. 미국이 신뢰성 있는 억지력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대규모의 전력을 빠르게 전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유하고 있는 수송력은 한정되어 있어서 대규모의 전력을 전개시키는데 수주가 걸렸는데요. 이 때문에 슈와르츠코프는 대규모 전력을 전개하기 위해 전투부대를 우선으로 수송하고 군수지원 부대 수송을 뒤로 뺐습니다. 특히 대전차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에이 텐 부대와 제삼 기갑기병 연대를 우선으로 수송시켰죠. 하지만 전투부대를 우선으로 수송한 탓에 부작용이 생기고 말았는데요. 십일월 중순까지도 군수지원 부대가 완전히 편성되지 못해 팔월부터 구월에 걸쳐 전개한 많은 부대는 보급품과 장비 도착이 지연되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미 공군도 삼십 일간 항공작전을 지원할 수 있는 군수지원 부대를 함께 전개했지만 항공기는 도착해도 군수지원 부대가 늦는 바람에 다른 부대와 마찬가지로 보급품 부족의 고통을 겪었죠. 한편 해병원정 여단은 어느 정도 자급자족이 가능하고 군수지원 부대를 보유하고 있는 덕에 삼십 일분의 보급품과 장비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제팔십이 공정사단과 제이십사 기계화 보병사단은 단기적으로는 사우디로부터 지원받으면서 해병대에게 식량과 물을 보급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같이 최대한 빠르게 전력을 전개하기 위해선 대규모 수송력이 필수였는데요. 이에 미군은 긴급 예비 선박부대 중 오십사 척을 복귀시켜 대규모 해상수송 작전을 벌였습니다. 공수작전도 얼마나 규모가 컸는지 중동에 가설된 알루미늄 교량이라 불릴 정도였는데요. 이는 레이더의 수송기의 위치를 표시하는 점의 수가 순식간에 팔십 개나 나타나 마치 알루미늄 교량이 가설된 것 같은 은빛 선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죠. 수송에 드는 경비는 사우디가 부담한다고 약속했지만 문제는 사우디 측과 주둔군 재무 지원 협정을 맺지 않은 상태였다는 건데요. 계속해서 도착하는 부대를 위해 필요한 시설이나 렌터카 등을 계약해야 하는데 사우디의 관료주의적 기구가 문제였습니다. 이를 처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탓에 청구서만 쌓여가고 있었죠. 팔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지출 금액이 칠억 육천만 달러에 달했지만 미 국방부도 규정 때문에 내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곤경에서 미국을 구한 것은 다름 아닌 일본이었습니다. 사우디의 일본 대사관은 몇천만 달러라고 하는 대금을 파병군에게 줬는데요. 덕분에 파병군은 하루하루 운영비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일본의 금전적 지원이 없었다면 사막의 방패작전은 팔월 중으로 파산했을 터였죠. 파병군이 사우디 측으로부터 경비 칠억 육천만 달러를 수표로 받은 것은 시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그 사이 미군은 물론 영국군, 프랑스군 부대도 구월, 시월에 걸쳐 계속 도착했는데요. 그 무렵 이라크군은 쿠웨이트 내에 열 개 사단 십오만 오천 명, 전차 천삼백오십 대, 장갑차 구백 대, 야포 육백오십 문을 배치해놓았습니다. 배치된 야포 중에는 화학탄을 쏠 수 있는 모델도 포함되어 있었죠. 구월 중순까지 사막의 방패작전은 계획대로 진척되었고 구월 말까지 이라크군의 공격을 저지할 수 있는 전투부대를 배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군력도 계속 증강되어 시월 초에는 약 천 기에 달했는데요. 특히 전술전투 항공단의 비행대가 도착함으로써 정밀한 장거리 폭격이 가능해졌고 또한 비행대가 보유하고 있는 전자전 능력에 의해 이라크 방공망을 찍어 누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상 공격을 지원할 해병비행 항공단이 도착한 덕에 근접 항공 지원이 중요한 연안 지역에서의 항공 우세를 달성하게 되었죠. 또한 항모 세 척을 홍해에 한 척을 아라비아해에 전개함으로써 함재기를 이용한 공격 준비도 마쳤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인 다국적군조차 이라크군을 경멸시킬 정도의 수준은 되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기동전을 수행할 수 있는 기갑부대가 부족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팔십이 공정사단은 신속히 전개하는 건 가능하지만 공격 헬기에 의한 대전차 공격 능력만 보유하고 있을 뿐 기본적으로는 경보병 사단이었는데요. 그리고 제일 해병원정군은 강력한 전투 능력을 보유하기는 했지만 이라크군을 경멸시키기에는 부족했습니다. 또한 다국적군의 항공기는 이라크군에게 큰 타격을 줄 수는 있지만 전투부대를 경멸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이라크군의 공격 가능성은 시월 말까지 크게 떨어졌는데요. 이때까지 전개된 병력만 스물일곱 개 사단 사십삼만 오천 명에 전차 삼천육백 대 이상, 장갑차 이천사백 대, 야포 이천사백 문 등 전력면에서 꿀릴 게 없기 때문이었죠. 다국적군은 사우디를 방어하기 위한 준비는 완료되었으나 다음의 최대 문제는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였는데요. 걸프 지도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쿠웨이트의 이라크군을 공격해 경멸하자고 용감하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타이밍에 마음이 약해진 사우디는 사담을 이대로 놔둘 수는 없다. 그러나 우리는 아랍 형제들을 공격할 수 없다라며 공격하는 것을 망설였죠. 다국적군의 파견 목적은 이라크군 억지와 방위였지 쿠웨이트 해방이 아니긴 했습니다. 물론 후세인이 일시적으로 쿠웨이트에서 철수하겠다고 하면 쿠웨이트 해방과 전쟁 회피라고 하는 정치적인 승리를 획득한 것처럼 보일 수 있었죠. 하지만 군사적으로 본다면 쿠웨이트의 이라크군을 격파하지 않으면 패배하는 것은 미국과 사우디 그리고 걸프 국가들이었습니다. 부시는 연설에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쿠웨이트 침공을 역전시킨다. 유엔의 해결책에 외교 노력, 경제 제재, 강력한 의지를 표명한 연설 등 그 무엇도 후세인을 움직이게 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부시는 정의의 전쟁을 원했고 이미 영국, 프랑스 등의 동맹국도 끌어들였죠. 마치 이 차 대전의 노르망디 상륙처럼 다국적군이 걸프 지역을 해방하는 자유를 위한 싸움을 원했습니다. 후세인도 이를 모를 리 없었고 부시와의 대결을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과연 걸프 지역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